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유리와 로버트의 초필살기에 관한 영상입니다. 편의상 좌측에서 시작합니다. 프레임 분석 결과입니다. 무적 판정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로 사용 가능하지만 굳이 권하진 않습니다. 프레임 분석 결과입니다. 무적 판정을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로 사용 가능하지만 굳이 권하진 않습니다. 상대의 공격을 흘리고 때릴 수 있다는 점은 약간 쓸만합니다. 두 초필살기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비슷하게 쓸 수 있지만 상대방이 공중에 떠있는 경우에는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
로버트의 초필살기도 기폭 후에 사용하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